의료계 불법 리베이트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고강도 수사에 나섰다. 수사 대상에 오른 의사만 팔십여 명에 이른다. 우종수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은 이십사일 오전 서울 서대문구 미근동 청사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의료계 불법 리베이트와 관련해 보건복지부로부터 열아홉 건의 수사 의뢰를 받고 자체 첩보로 인지한 열세 건 등 총 서른두 건을 수사 중이라고 밝혔다. 입건 대상자 백십구 명을 수사, 이 가운데 의사가 여든두 명, 나머지는 제약사 관계자로 파악됐다. 경찰은 의사 네 명을 포함해 제약사 관계자 다섯 명 등 총 아홉 명을 송치했고 열세 명은 불송치했다. 우 본부장은 현재 수사 중인 불법 리베이트 관련 남은 피의자는 총 아흔일곱 명으로 이중 의사는 일흔일곱 명인 것으로 파악됐다. 여기에는 고려제약건도 포함돼 있다고 말했다. 경찰은 고려제약 리베이트 사건과 관련해 이천만 원 이상의 금품을 수수한 의사 열네 명과 고려제약 관계자 여덟 명 등 스물두 명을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다. 우 본부장은 약사법상 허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금품 수수 행위는 소액이라도 리베이트로 보고 입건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앞으로 리베이트 수수 자료나 처방 내역, 관련자 진술을 통해 추가 입건자가 계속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다. 보건복지부는 의약품 의료기기 공급자 경제적 이익 지출 보고서 공개를 앞두고 비식별 조치 대상 정보 등을 포함한 지출 보고서 공개 및 실태조사 운영 지침을 지난 삼월 발표했다. 경제적 이익 지출 보고서는 의약품 의료기기 거래의 투명성과 자정 능력을 높이기 위해 제약회사, 의료기기 회사 및 유통업자 등이 의료인, 약사 등에게 제공한 법령상 허용된 경제적 이익 내역을 작성 보관하는 제도로 이천십팔 년에 도입됐으며 미국의 유사법령을 인용해 K-Sunshine Act라 불린다. 법령상 허용되는 경제적 이익은 견본품 제공, 학술대회 지원, 임상시험 지원, 제품 설명회, 시판 후 조사, 대금 결제 조건에 따른 비용 할인, 구매 전 성능 확인을 위한 사용 등이다.